네, 안녕하세요. EBS연계 모든 작품 총정리의 총정리 강의를 맡고 있는 강사 이승우입니다. 초토의 시라는 작품을 같이 감상할 건데요. 이 초토의 한자를 제가 일부러 넣어놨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초토의 시는 일단 제목을 제대로 이해해야지만 이 시적 배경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한자를 넣어놨는데요. 이 초토는 뭐냐면은 불타버린 땅이라는 뜻이거든요. 이 땅이 왜 불타냐면은 뭐 자연재해에 의해서 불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전쟁이 발생하면은요, 폭탄을 엄청 퍼다붓죠. 그래서 왜 초토화됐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는 전쟁이 끝난 다음에 엉망이 됐다라는 그런 뜻인데 바로 불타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의 배경은 바로 어디냐면은 이 전쟁 직후 아주 비참한 우리 한국의 모습이 바로 이 시의 배경이에요. 본문을 보겠습니다. 자, 본문 보면은 여러분들 보는 교재에는 이 학고방이란 말이 안 돼 있고 저기 판잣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요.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원래 시에서는 학고방으로 나와 있었어요. 원래 시에서는 이 학고방이 어떤 거냐면은요, 판잣집이 맞기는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책에 이것이 전쟁의 비참함을 드러낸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의미인지 모를 것 같아서 제가 사진을 하나 찾아봤어요. 이거는 진짜 학고방은 아니고요. 학고방을 복원한 겁니다. 잘 보시면은요, 이 집은요, 정상적인 목재를 가지고 지은 집이 아니에요. 이거는 뭘로 지은 거냐면요, 6.25 전쟁 때 미군들 있죠. 미군들이 전쟁 중에 음식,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 밥을 미국에서 깡통에다 넣어가지고 이제 실어왔어요. 근데 그 깡통을 다시 더 큰 단위로 포장을 해야겠죠. 그 포장을 한 박스가 나무 박스였는데 미군들은 그거를 재활용하지 않고 갖다 버렸습니다. 그럼 한국 사람들은 그거를 주워다가 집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군 그 밥 껍데기 있죠. 밥 포장 가지고 집을 지은 겁니다. 얼마나 물자가 없으면. 그래서 바로 이 학고방이라는 것이 전쟁의 비참함을 드러내는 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예전 분들이라면은 학고방이란 말만 봐도 이미지가 떠오르겠지만 여러분들은 그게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사진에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학고방 유리딱지의 애새끼들. <laughs> 애들이 얼굴이 불타는 해바라기 마냥 걸려 있는데요. 자, 현실은 굉장히 비참한데 아이들 얼굴은 해바라기처럼 맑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뭘 느낄 수 있냐면요, 대조적인 수법으로 어떤 특정한 상황이 더 부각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굉장히 비참한데 애들은 천진난만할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의 비참함이 더욱더 강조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보면은요, 내려쪼는 햇발에 눈부셔 돌아가는데 나도 돌아섭니다.
울상이 된 그림자가 나의 뒤를 따르는데, 자, 이 그림자는 어떤 존재냐면요, 화자랑 똑같은 존재입니다. 뭐 화자의 분신이라고도 할 수 있고, 뭐 화자의 동일시된 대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지금 사실은 이 부정적인 장면을 보고서 화자가 울고 싶은 건데 자신의 감정을 직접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림자에 의탁했죠. 그래서 이 화자의 정서를 그림자를 통해서 이렇게 드러냈는데, 이때의 정서는 슬픔, 울음이니까 슬픔이라고 하겠죠. 그죠? 슬픔의 정서였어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근데 어느 접어든 골목에서 걸음은 멈췄습니다. 그때 잿더미를 발견하는데, 이 잿더미도 마찬가지로 전쟁의 폐허를 의미해요. 뭐 폭격 같은 거에 뭐 다 부서지고 막 그랬나 보죠. 자, 근데 이때 이 전쟁의 폐허 위에 뭐가 자라냐면은 개나리가 자랍니다. 자, 이 개나리는 그럼 뭐를 의미할까요? 잘 보세요. 전쟁의 폐허입니다. 그러나 봄이 되니 꽃은 다시 피어나죠. 즉, 전쟁의 폐허지만 이 위에 바로 밝고 희망적인 이미지를 발견한 거예요. 즉, <clears throat> 전쟁이 끝나고 완전히 폐허 상태지만 그 위에 자라나는 희망 하나를 발견을 한 거죠. 자, 그래서 보면은 저기 언덕을 내려달리는 소녀가 있는데 애들이 뛰어노는 모습은요, 어떤 상황에서 봐도 굉장히 맑고 밝고 희망적이죠. 그래서 이 소녀의 미소도요, 사실은 개나리랑 똑같아요. 밝고 희망적인 이미지를 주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시어끼리 대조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잿더미랑 개나리 같은 경우에는 의미상도 대조가 되고 명확하게 색채 대비를 이루고 있죠. 그리고 또 이 소녀의 미소도 잿더미랑 의미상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 소녀가 달리는데 이빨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왠지 우리가 굉장히 그 진짜 조그만 아이의 그 천진난만한 모습을 발견을 하게 되죠. 자, 물론 이거는 어떻게 해석했을 경우에는 중의적인 표현으로 이 죄가 잘못이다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애는 잘못이 하나도 없죠. 이런 식으로. 그러나 우리가 굳이 그렇게까지 볼 필요는 없고요. 굳이 그럴 필요는 없고, 예전에 사설 모의고사에서 그런 걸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학생들이 이해를 잘 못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까지는 갈 필요 없고 그냥 앞니가 하나도 없다 정도로 이해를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을 보니까 나는 술 취한 듯 흥그러워지는데 이제는 또 그림자가 웃으며 앞장을 서죠. 여기서 이제 화자의 정서 변화를 확인할 수 있는데, 맨 처음에 전쟁의 폐허를 발견했을 때는 그냥 슬펐습니다. 그러다가 이 잿더미 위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아이의 천진난만한 모습을 보면서, 아, 전쟁의 폐허가 굉장히 심각하지만 그래도 희망은 있구나, 희망이 자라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정서가 흥겨움으로 변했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이 작품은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어려운 작품은 아니라는 판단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출제 포인트인데요. 자, 여기서 우리 이 부분을 잘 보세요. 전쟁의 비극성, 극복 가능성. 아무리 폐허라도 개나리꽃이 피는 것처럼 극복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이 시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어의 대비는 제가 설명을 한번 했지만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만든 이 자료에서는 이 판잣집이 학고방이었죠. 같은 의미예요. 판잣집이랑 잿더미가 전쟁의 비극을 나타내는 말이었다면, 자, 이거는요, 해바라기 햇발 개나리 소녀 미소는 명백하게 대조적인 이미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5번 문제. 위시를 보기와 같이 나타냈습니다. 자, 보기를 보면은 이렇게 지금 A, B, C, D를 구분했는데요. 우리가 해석한 바에 의하면은 요 B까지는 절망적인 상태였고 3년, 4연, 5연에서 화자의 정서가 바뀌었다는 사실을 발견했었어요. 자, 1번. A와 B에서는 대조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현실의 모습을 부각하고 있구나. 자, 대조적인 이미지가 A 1연에 있었습니다. 어디에 있었냐면요, 판잣집 그리고 아이들의 해바라기처럼 걸려있는 얼굴. 그 두 가지는 명백히 대조적이죠. 하지만 2연에서는요, 나는 잠깐 책을 좀 보고 합시다. 내려쪼이던 햇발이 눈부시어 돌아선다라고 했어요. 여기는 대조적인 이미지를 발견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B라고 한 게 잘못됐고요. 이 B를 C라고 바꿔야지 적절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3년 부분에 잿더미랑 개나리라는 대조적인 이미지가 있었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A와 C에서는 화자가 위치한 공간을 직접 제시했다고 했는데, 자, A는요, 내가 뭘 보고 있냐면 판잣집을 보고 있다는 건 판잣집 촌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C는요, C에 다시 어느 접어든 골목길이라고 해서 직접 제시를 하고 있죠. 3번 B와 D에서는 그림자를 통해서 시적 화자의 심리를 나타낸다. 울상이 됐다가 흥겨워져서 돌아갔죠. 3번 적절한 말입니다. 4번 C와 D에서는 화자가 처한 현실의 극복 가능성에 대해서 형상화를 하고 있구나. 자, 지금 C와 D, 요 뒷부분이 희망적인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맞는 설명입니다. 5번 A, B, C, D에서는 특정 대상에 대한 화자의 관찰을 드러냈다. 전쟁의 폐허와 아이들의 모습을 계속 관찰하면서 정서가 변한 글이니까 5번도 적절한 선택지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입니다. 46번. 보기를 바탕으로 할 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자, 보기를 보면은 이 작품은 초토의 시 연작 가운데 첫 번째 시라고 되어 있죠. 전쟁의 비극성에 대한 이야기 나와 있고요. 그것을 배경으로 삼고 있다는 것이 보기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역과 지금 지문이랑 문제랑 얼른 비교하면서 풀어보겠습니다. 기역, 판잣집.
전쟁의 비참함 적당한 설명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의 해바라기. 아이들의 천진난만을, 천진함을 의미하고 대조적인 수법으로 전쟁의 비극성 부각 맞았죠? 그 다음에 디귿. 그림자가 나의 뒤를 따른다. 이 그림자가 울고 있으니까 참담한 현실에 대한 자괴감, 적절한 설명이네요. 그 다음에 리을, 개나리. 이 개나리의 설명을 자, 회복 가능성을 환기한다고 했으니까 역시나 맞는 설명입니다. 그럼 정답은 5번이겠네요. 자, 미음을 보니까 미소라고 했는데 아이의 순수함은 맞는 설명이겠죠. 그러나 민족 현실의 비애를 강조한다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설명으로 보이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토의 시라는 시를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자, 여러분들 EBS 모르는 작품 총정리 공부하시다가 모르는 작품 있으면은 저와 만나서 열심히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수능 만점을 기원합니다. 저는 강사 이승호였습니다. 여러분 화이팅!